아, 맞네.
최민희는 당신을 남편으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 2019년
2019년 7월 14일 신랑 노진석.
신부 최상미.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이제 서로에게 반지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이 신부에게 반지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커줘서 고맙다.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를 나눴습니다. 울지 마, 울지 마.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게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손길도 쓸쓸한 네 모습도 나에게 힘겨운 약속. 너의 모든 것은 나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네 모습도 나에게 힘겨운 약속. 행복하세요.
스타일로 진행을 해주면 좋겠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목소리로 오늘 이 자리에 찾아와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잘 살겠습니다 하면 우리 하객님들께서는 잘 살아라로 답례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잘 살아라 하겠습니다. 아, 잘 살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의 희망찬 출발과 아름다운 미래를 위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laughs>